안녕하세요. 매니페스토 방송의 사연 읽어주는 여자 박수미입니다. 오늘은 가슴 아픈 사연이 하나 도착을 했네요. 같이 들어보실까요? 저는 광진구에 사는 평범한 회사원입니다. 저에게는 아주 귀여운 남자친구가 있어요. 그의 잘생긴 얼굴과 듬직한 모습에 아, 전 첫눈에 반해버렸고 우리는 사랑에 푹 빠져버렸죠. 그런데 상상조차 못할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에게 다른 여자가 생겼다는 소문이 들렸거든요. 아, 그 여자를 찾아가서 머리끄댕이라도 잡고 싶었지만 와, 생각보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I believe 그댄 곁에
제 구남친 광희는요, 파란색 곱슬머리에 돛담배 모자를 좋아해요. 광진나루로 표현한 한강과 배의 모습이라나 뭐라나. 광진의 G마크가 새겨진 녹색 티를 매일 입어요. 앙드레 김처럼 깨끗한 광진을 상징하는 하얀 신발을 사랑하는 남자죠. 그리고
찐찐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그의 새로운 여자친구 진이는요, 광진구의 상징 분홍색 진달래꽃을 닮았어요. 진이의 제이가 새겨진 녹색 이파리 스카프를 좋아하죠. 그녀 역시 광희와 하얀 커플 신발을 신어요.
잘 가라, 돌아보지 말아라.
방금 소개해드린 사연 속 주인공 광희와 진이는요, 광진의 앞글자를 따서 이름을 지었고요. 최근 구정 홍보 트렌드에 맞게 이번에 새롭게 탄생된 광진구 캐릭터입니다. 기존 광진구의 캐릭터는 온달장군과 평강공주로 아차산 온달바위에 얽힌 평강공주 설화를 바탕으로 만들었는데요. 제작된 지 이십 년이 넘어서 올해 이월 캐릭터 웹툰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대상작이 바로 광희와 진이입니다.
이렇게 탄생된 새로운 캐릭터를 구정 홍보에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제가 지금 유튜브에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온라인을 통해 소통하는 온택트 시대, 이제 광진구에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방송이 되고 있는데요. 이 올라오는 댓글들 참 많죠? 참여하신 분들 중에 제가 한 분을 선정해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어, 저의 원픽은요, 오구오구 님. 와, 매니페스토 경진대회 현장 광진구 파이팅! 주라주라 최우수상 주라. 네, 제가 드리는 선물은요, 짜잔! 광진구 광희진이 선물 캐릭터인데요. 광진구 광희진이 많이 홍보해주세요. 그럼 새로운 구정 홍보를 펼치고 있는 온택트 광진 기대되시죠? 먼저 광진구의 새로운 웹툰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디제이 나와주세요. 네, 저도 결과가 궁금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고요. 광진구는 새로운 광희진이 캐릭터를 활용해 구정 홍보 웹툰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정 생활과 직결되는 구정 소식을 쉽고 재밌게 전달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서울시 뉴딜 일자리 사업을 통해 세 명의 웹툰 작가를 채용하였고요. 청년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지난 사 개월간 총 이십여 편 넘게 제작을 했는데요. 구청 홈페이지 광진 희망툰 게시판에서 만나볼 수 있고요. 이 소식지와 에스엔에스에도 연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광진구의 주요 정책들 웹툰으로 정보를 얻어가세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오늘의 수상자 궁금하시죠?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수상자 결과 봉투가 도착을 했는데요. 하, 떨립니다. 뚜둥. 네, 오늘의 수상자는요. 음, 오늘 이 자리를 위해 수고한 우리 모두가 다 수상자입니다. 우! 그럼 여기서 광고 듣고 올게요. 잠시만요.
광희야, 뭐하니?
어, 광진구 아차산 메아리 보는 중이야.
아, 요즘 시대에 누가 종이로 소식지를 보니? 요즘에는 모바일로 소식지를 봐야지.
진짜. 우와, 요즘 세상 참 좋아졌구나. 하하하하하.
이거 봐봐. 터치도 되고, 이게 바로 광진구 모바일 소식지야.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요, 구정 소식을 접하는 매체 일 위가 바로 소식지라고 합니다. 이제 광진구도 소식지를 온택트하게 제공하고 있는데요. 지면 소식지를 전자북 형태로 피씨와 모바일로도 만나볼 수가 있고요. 광진구청 카카오톡 채널과 친구를 맺은 구민이라면 소식지를 정기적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광희와 진이 캐릭터를 활용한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제작해 선착순 이만 명에게 배부를 했고요. 이십 분 만에 매진이 되었습니다. 올 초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여전히 현재 진행 중이죠. 전례 없는 코로나로 광진구 홍보에도 새로운 변화를 맞이했는데요. 가장 큰 일 등 공신은 바로 광진구 에스엔에스입니다. 블로그, 페이스북, 인스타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 코로나십구 확진자 동선과 방역 상황 등을 신속하게 전달했고요. 이 구민들과 소통하면서 정보들을 공유해 에스엔에스 팔로워가 약 만 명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또한 광진구 인터넷 방송국을 통해서도 코로나 관련 정보들을 영상 콘텐츠로 제작해 송출을 했고요. 온라인 라이브 버스킹 등 집콕 문화 콘텐츠 누적 조회수만 무려 사십만 뷰가 넘었습니다. 이처럼 실시간 소통 창구를 통해 발빠른 보도와 대응으로 광진구는 방역 대응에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부터 여러 부서와 직원들이 비상의 연속이었습니다. 많이 힘들었죠? 그래도 국민들의 안전을 위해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라는 게 예측할 수 없다 보니까 퇴근 후에나 주말에도 계속 대기를 해야 돼서 좀 힘들었죠. 근데 그 마음속에 꿈틀대는 그 무언가? 보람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아무튼 좋았습니다.
괜찮았어 오늘 하루, 걱정 마요 내일 하루 잘 될 거야 잘 갈 거야.
광진구 화이팅!
너라면 할 수 있어.
광진구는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속에서도 발빠르게 온택트 시대에 대응하는 홍보 전략을 세워 다양한 맞춤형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비대면이 새로운 일상이 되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광진구의 기분 좋은 변화는 여전히 현재 진행 중입니다. 지금까지 광진구 홍보 담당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요. 광희와 진이는 연인 사이가 아니라 남매 사이라고 하네요. 사연자님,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그럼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수고했어 오늘.
풀렸다. <laughs> 봉투 저봐요.
발걸음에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과장님하고 팀장님은 저거 저희 카메라 쪽.
걸어. 수고했어
안녕. 광희진 홍보에서 이한모 프사했습니다.
힘들어요. 근데 재밌어요.
잘했어, 최고였어.
코로나 화이팅! 아, 광진구 화이팅! 편하게 조금.